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전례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새벽 두 시, 평소 시청률 영 점 이 퍼센트도 나오지 않던 시간대에 갑자기 삼십팔 점 칠 퍼센트라는 믿을 수 없는 수치가 기록된 겁니다.
카를로스, 시스템에 오류가 생긴 게 아니야. 이 수치가 말이 돼!
스페인 국영방송 티브이의 상황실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월드컵 결승전도 아닌데 새벽 시간에 이런 시청률이 나올 리가 없었거든요. 더 놀라운 건 전화가 쏟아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방금 그 영상 뭐예요? 우리 할아버지가 보시더니 말을 못하고 계세요.
저 할머니들이 정말 일흔 살이에요. 어떻게 저런 일을 하죠?
도대체 무슨 영상이었기에 스페인 전국을 이렇게 뒤흔들어 놓았을까요? 그리고 이 팔 분짜리 영상이 어떻게 한 나라의 인식을 완전히 바꿔놓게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마드리드의 한 기술 감독이 겪은 놀라운 사연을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인 마드리드 국영방송 기술 감독으로 일하고 있는 카를로스 산체스입니다. 십오 년간 방송 기술 분야에서 일해오면서 수많은 크고 작은 사고들을 겪어봤지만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그날 밤만큼 충격적인 일은 없었습니다. 그날은 오월 이십삼일 새벽 두 시였습니다. 평소처럼 야간 근무를 서고 있던 중 갑자기 메인 서버에 빨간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새벽 두 시부터 방송 예정이던 자연 다큐멘터리 파일이 손상된 것이었습니다. 백업 파일마저 작동하지 않는 상황에서 방송 중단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급하게 비상용 콘텐츠 폴더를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있었고 단 몇 분 후면 송출이 시작되어야 했습니다. 그때 눈에 들어온 것이 팔 분 분량의 영상 파일이었습니다. 파일명만 보고는 무엇인지 전혀 알 수 없었지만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영상이 시작되자 처음에는 평범한 바다 풍경이 나왔습니다. 제주도라는 자막이 잠깐 나왔지만 별다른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삼 분쯤 지나자 믿을 수 없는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칠십 대로 보이는 할머니가 잠수복도 없이 바다로 뛰어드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실수로 빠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할머니는 숨을 깊게 들이마시더니 바닷속 깊은 곳으로 사라졌습니다. 일 분, 이 분이 지나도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 할머니가 혼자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비슷한 연령대의 할머니들이 십여 명 더 있었고 모두가 똑같은 방식으로 바다에 들어갔습니다. 가장 나이가 많아 보이는 분은 팔십 세는 좋게 넘어 보였는데도 말입니다. 할머니들이 바다에서 올라올 때 손에 들고 있던 것들을 보고 더욱 충격을 받았습니다. 전복, 미역, 성게 같은 해산물들이었습니다. 이분들이 바닷속에서 직접 따온 것들이었던 겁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할머니들의 표정이었습니다. 힘든 기색 하나 없이 오히려 즐거워 보였습니다. 서로 농담을 주고받으며 웃기도 하고 위험한 상황에서는 서로를 챙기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영상 속 자막을 통해 알게 된 것은 이분들이 해녀라고 불리는 분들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평생을 바다에서 살아온 여성들로 칠십 세가 넘어서도 매일 바다로 나가 일을 한다는 설명이 나왔습니다. 팔 분이 끝날 때까지 저는 화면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스페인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칠십 세면 이미 은퇴해서 집에서 쉬어야 할 나이인데 이 할머니들은 젊은 사람들도 하기 어려운 일을 태연하게 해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영상이 끝나고 정신을 차려보니 시간은 새벽 두 시 십 분이 되어 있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이 시간에는 아무도 텔레비전을 보지 않아서 조용했을 텐데 갑자기 전화벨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한두 통이었는데 금세 전화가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새벽 시간에는 거의 전화가 오지 않는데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 받아보았습니다. 첫 번째 전화는 세비야에서 온 것이었습니다. 칠십 대로 들리는 할아버지 목소리였는데 방금 본 영상에 대해 물어보셨습니다. 저 할머니들이 정말 그 나이에 바다에서 일을 하는 것이 맞는지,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한지 궁금해하셨습니다. 두 번째 전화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발렌시아의 한 할머니셨는데 눈물 섞인 목소리로 자신도 젊은 시절 바다에서 일했었지만 오십 세가 되기 전에 그만둘 수밖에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한국 할머니들처럼 그 나이까지 건강하게 일할 수 있다는 것이 부러우면서도 믿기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전화는 더욱 많아졌습니다. 특히 스페인 북부 갈리시아 지역에서 온 전화들이 많았는데 그곳도 어업이 주요 산업인 지역이라서 더욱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 어촌 마을의 이장이라고 소개한 분은 자신들 마을의 여성들도 바다 일을 하지만 대부분 사십 대가 되면 그만둔다고 했습니다. 칠십 세에도 바다에서 일하는 한국 여성들의 비결이 무엇인지 정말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전화는 마드리드의 한 의사 선생님에서 온 것이었습니다. 의학적으로 봤을 때 칠십 세에 그런 강도 높은 운동을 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한국인들의 특별한 건강관리법이 있는 것인지 문의하셨습니다. 새벽 세 시가 되자 전화는 더 이상 받을 수 없을 정도로 많아졌습니다. 평소 새벽 시간대 시청률이 영 점 이 퍼센트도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생각하면 정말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급하게 시청률 측정 시스템을 확인해 보니 믿을 수 없는 숫자가 나와 있었습니다. 삼십팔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이는 스페인 방송 역사상 새벽 시간대 최고 시청률이었습니다. 월드컵 결승전이나 국왕 연설 때나 나올 법한 수치였습니다. 처음에는 시스템 오류라고 생각했지만 여러 번 확인해봐도 실제 수치가 맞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인터넷 반응이었습니다.
방송국 홈페이지 게시판에는 그 팔 분 영상에 대한 댓글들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대부분 한국 할머니들의 건강함과 의지력에 감탄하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새벽 네 시쯤 되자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방송국 경비실에서 연락이 왔는데 밖에 사람들이 모여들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새벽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이십여 명의 시청자들이 방송국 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대부분 육십 세 이상의 연세 드신 분들이었는데 모두 그 영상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어 했습니다. 한 할아버지는 지팡이를 짚고 오셨는데 자신의 아내가 젊은 시절 어업에 종사했었지만 몸이 약해져서 일찍 그만둘 수밖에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한국 할머니들처럼 나이가 들어서도 건강하게 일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지 정말 궁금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할머니는 자신도 평생 바다 근처에서 살았지만 한 번도 그런 깊은 곳까지 잠수해 본 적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산소통 없이 이 분 넘게 물속에서 버틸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믿기지 않는다고 하시면서 혹시 특별한 훈련 방법이 있는 것인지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단순히 서버 오류로 대체 방송을 내보낸 것뿐인데 이렇게 큰 반향을 일으킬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출근하는 상사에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상황을 설명하자 처음에는 믿지 못하셨지만 시청률 수치와 현재 상황을 확인하시고는 급히 방송국으로 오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사이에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스페인 각 지역의 다른 방송국들에서도 연락이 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바르셀로나, 빌바오, 세비야의 지역 방송국들이 모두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그 한국 영상을 어디서 구했는지, 혹시 더 많은 내용이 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것은 스페인 국립해양연구소에서 온 전화였습니다. 연구원이라고 소개한 분이 한국 해녀들의 잠수 능력에 대해 학술적으로 연구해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칠십 세 이상의 여성이 어떻게 그런 신체 능력을 유지할 수 있는지, 스페인의 어업 종사자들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 연구를 해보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오전 일곱 시에 방송국장이 급히 출근하셨습니다. 평소 온화하신 분이셨는데 그날은 표정이 굉장히 심각하셨습니다. 먼저 걱정된 것은 저작권 문제였습니다. 출처도 모르는 외국 영상을 무단으로 방송한 것이 법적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폭발적인 반응을 무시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스페인 방송 역사상 새벽 시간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고 여전히 문의 전화가 쏟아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방송국장은 우선 그 영상의 출처부터 파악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다행히 영상 마지막 부분에 작은 글씨로 제작사 정보가 나와 있었습니다. 한국의 제주문화방송에서 제작한 다큐멘터리의 일부였던 것입니다.
급히 한국 시간을 계산해서 제주문화방송에 연락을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언어 문제로 소통이 어려웠지만 다행히 영어를 할 줄 아는 직원분이 전화를 받아주셨습니다. 상황을 설명하자 매우 놀라워하시면서도 긍정적으로 반응해 주셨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 영상이 한국에서도 큰 관심을 받았던 작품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제주 해녀들의 전통적인 삶의 방식을 기록한 다큐멘터리 시리즈 중 하나였고 한국 내에서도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다고 하셨습니다. 제주문화방송 담당자는 스페인에서 이런 반응을 보였다는 것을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가 멀리 스페인까지 전해져서 이런 감동을 주었다는 것이 자랑스럽다고 하시면서 정식으로 방송 협력을 논의해보자고 제안해 주셨습니다. 오후에는 더욱 예상치 못한 연락이 왔습니다. 스페인 국영방송 본사에서 특별기획팀을 구성해서 이 사안을 다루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한 지역 방송국의 실수가 아니라 국가적 관심사가 된 것입니다. 특히 스페인 정부의 보건복지부에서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고령화 사회를 맞아 노인들의 건강한 노후 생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 해녀들의 사례가 매우 의미 있는 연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상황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스페인의 주요 신문들이 모두 이 사건을 보도했고 인터넷에서는 한국 해녀에 대한 검색량이 급증했습니다. 특히 노년층을 중심으로 한국의 건강관리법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스페인 전역의 수영장과 헬스클럽에서 나타난 변화였습니다. 갑자기 육십 세 이상의 고객들이 수영을 배우겠다고 몰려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 수영 강사는 평생 이런 일은 처음이라며 놀라워했습니다. 마드리드의 한 수영장 관장은 기자 인터뷰에서 평소 노년층 고객이 거의 없었는데 갑자기 칠십 대 할머니들이 잠수 교육을 받고 싶다고 문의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모두 한국 해녀 영상을 보고 자극을 받았다는 것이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스페인의 영양학자들과 운동 전문가들이 한국 해녀들의 생활 방식에 주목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마드리드 대학교의 한 교수는 칠십 세에도 그런 강도 높은 활동을 할 수 있는 신체 능력이 어떻게 유지되는지 연구해보고 싶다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제주문화방송과의 협력 논의도 본격적으로 진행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해녀 다큐멘터리의 전체 시리즈를 스페인어 자막과 함께 제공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총 육 편으로 구성된 시리즈로 해녀들의 하루 일과부터 시작해서 전통적인 훈련 방법, 공동체 문화, 그리고 현대적 도전까지 모든 것을 다룬 내용이었습니다. 스페인 국영방송 본사에서는 이를 특별 기획 프로그램으로 편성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단순히 다큐멘터리를 방송하는 것을 넘어서 스페인의 전문가들이 직접 제주도를 방문해서 해녀들을 만나보는 프로그램을 제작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예상치 못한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방송국장이 저를 호출해서 말씀하신 것은 제가 직접 제주도에 가서 취재를 담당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일을 시작한 장본인이니 끝까지 책임지고 진행하라는 뜻이었습니다. 한 달 후 저는 생애 처음으로 한국 땅을 밟게 되었습니다. 제주도 공항에 내리자마자 느낀 것은 스페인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깨끗하고 정돈된 환경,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의 친절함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제주 문화방송 담당자들이 공항에서 마중을 나와주셨는데 저를 보자마자 깊이 인사를 해주시는 모습에 감동받았습니다. 그들은 스페인에서 한국 문화에 이런 관심을 보여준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음 날 새벽 다섯 시 드디어 해녀 할머니들을 직접 만나게 되었습니다. 영상으로만 봤던 분들을 실제로 보니 더욱 놀라웠습니다. 가장 연세가 많으신 분이 팔십이 세였는데 젊은 사람보다도 더 활기차 보이셨습니다. 해녀들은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셨습니다. 스페인에서 온 손님이라고 하니 더욱 반가워하시면서 자신들의 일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주겠다고 하셨습니다. 통역을 통해 대화를 나누면서 알게 된 것은 이분들의 놀라운 철학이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칠십팔 세의 김순덕 할머니의 말씀이었습니다. 바다가 자신들을 길러주었으니 평생 바다와 함께 살아가는 것이 당연하다고 하셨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쉬는 것보다 몸을 움직이고 일을 하는 것이 더 건강에 좋다는 것이 그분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실제로 바다에서 일하는 모습을 보니 더욱 경이로웠습니다. 물 온도가 십오 도밖에 되지 않는 차가운 바다에 아무 거리낌 없이 들어가시는 모습, 이 분 넘게 숨을 참고 바닷속 깊은 곳에서 전복과 미역을 따는 모습은 정말 믿기 어려웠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분들의 공동체 정신이었습니다. 혼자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여러 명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서 서로를 돌봐주고 위험한 상황에서는 즉시 도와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경쟁이 아닌 협력으로 일을 하는 문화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취재 셋째 날 정말 잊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평소처럼 해녀 할머니들과 함께 바다로 나갔는데 갑자기 날씨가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람이 강해지고 파도가 높아지면서 위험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때 칠십육 세의 한 할머니가 물속에서 올라오지 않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평소보다 오래 잠수해 있었고 다른 할머니들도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당황하고 있었는데 다른 해녀 할머니들의 대처 방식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즉시 한 분이 바다로 뛰어들어 그 할머니를 찾으러 갔고 나머지 분들은 해안에서 구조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전혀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상황에 대처하는 모습이 마치 오랜 경험으로 단련된 전문 구조대 같았습니다. 다행히 그 할머니는 무사히 구조되었습니다. 물속에서 미역에 발이 걸려서 빠져나오는데 시간이 걸렸던 것이었습니다. 구조된 후에도 전혀 당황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다른 분들에게 걱정 끼쳐드렸다며 미안해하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저는 해녀들의 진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도 일을 계속하는 것이 아니라 수십 년간 쌓인 경험과 지혜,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를 아끼고 도와주는 공동체 정신이 그들을 지켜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날 저녁 할머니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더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바다와 함께 살아온 이야기들, 그리고 이 전통을 다음 세대에 전해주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해녀 할머니들이 자신들의 일을 단순한 생계 수단이 아닌 자부심의 원천으로 여긴다는 것이었습니다. 힘들고 위험한 일이지만 바다가 주는 선물을 받아 가족과 마을을 위해 쓸 수 있다는 것에 보람을 느낀다고 하셨습니다. 일주일간의 제주도 취재를 마치고 스페인으로 돌아왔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단순히 놀라운 영상을 봤다는 차원을 넘어서 인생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바뀌어 있었습니다. 제주도에서 촬영한 삼십 분 분량의 다큐멘터리가 방송되자 스페인 전역이 또 한 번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번에는 오십사 점 삼 퍼센트라는 더욱 놀라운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스페인 방송 역사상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으로는 최고 시청률이었습니다. 방송 이후 스페인 사회에 나타난 변화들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노년층의 건강에 대한 인식 변화였습니다. 많은 할머니들이 나이가 들어서도 적극적으로 활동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다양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스페인 연안 지역에서는 해녀들의 영향을 받아 노년층을 위한 수영교실이 인기를 끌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제주 해녀들처럼 깊은 바다로 잠수하는 것은 아니지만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것에 도전할 수 있다는 용기를 얻었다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더욱 의미 있었던 것은 가족관계의 변화였습니다. 많은 스페인 가정에서 노인들을 단순히 보호받아야 할 대상이 아닌 여전히 활력 있고 가치 있는 존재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해녀 할머니들의 당당하고 자랑스러운 모습이 스페인 노인들에게도 새로운 자신감을 주었던 것입니다. 저는 여전히 그때의 감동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주문화방송과의 협력으로 해녀 문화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이 정기적으로 방송되고 있고 매년 스페인에서 제주도를 방문하는 관광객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가장 보람을 느끼는 것은 그날의 작은 실수가 두 나라 사람들 사이에 새로운 이해와 존경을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해녀 할머니들은 스페인 사람들에게 나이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꿈과 도전에는 나이 제한이 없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지금 제 책상 위에는 제주도 해녀 할머니들이 보내주신 편지들이 놓여 있습니다. 매년 추석과 신정마다 안부를 묻는 편지를 보내주시는데 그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작년에 받은 김순덕 할머니의 편지였습니다. 이제 팔십 세가 되셨지만 여전히 바다에 나가고 계시다는 소식과 함께 스페인 친구들 덕분에 자신들의 일이 세계적으로 알려져서 자랑스럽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스페인 내에서 일어난 지속적인 변화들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되었던 것들이 이제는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스페인 각 지역의 수영장과 해변에서는 해녀 수업이라는 이름으로 노년층을 위한 수영 프로그램이 정착되었습니다. 마드리드시에서는 공식적으로 활동적 노년 정책을 발표하면서 한국 해녀들을 모델 사례로 제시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시민들을 위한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과 평생 교육 과정을 확대하겠다는 내용이었는데 모든 프로그램의 모토가 나이는 숫자일 뿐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해녀 할머니들에게서 배운 삶의 태도를 제 일상에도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려운 상황이 닥쳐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보는 것, 동료들과 협력하고 서로 도와가며 일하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갖는 것을 배웠습니다. 작년에는 정말 뜻깊은 일이 있었습니다. 스페인의 한 칠십오 세 할머니가 제주도를 직접 방문해서 해녀 체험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물론 깊은 바다로 잠수하지는 못했지만 해녀복을 입고 얕은 바다에서 미역을 따는 체험을 했다고 합니다. 그 할머니는 현지 인터뷰에서 평생 가장 의미 있는 경험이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도 가끔 그날 밤을 떠올립니다. 단순한 기술적 실수로 시작된 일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인생에 영향을 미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은 진정으로 아름다운 것, 감동적인 것은 국경과 언어를 뛰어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제주 해녀 할머니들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기술이나 체력이 아니었습니다. 나이에 굴복하지 않는 의지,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지혜, 그리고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이런 가치들이야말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배워야 할 진정한 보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감동 스팟이 전해드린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의 주인공에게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